이 지표를 개발한 호소다 고이치는 원래 일본에서 손에 꼽는 재벌집 아들로 태어났으나 당시엔 주식보다 쌀이 주거래 품목이었고 중매점들의 사기에 빠져 투기적인 거래를 하다 한순간에 집안이 망하면서 시세의 무서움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당시에 그의 가족이 잃은 땅은 무려 이십삼만 칠천 평. 그때 그 충격을 받은 그는 하루 세 시간씩만 자며 시세와 장에 대해 연구를 시작합니다. 무려 컴퓨터도 없던 시절 지표의 개발에는 사설 연구소까지 설립하여 무려 칠십억에 가까운 예산과 당시 일본의 천재라 불리는 차트 연구원 일곱 명을 포함해 총 수만 명의 인력이 투입되었으며 모든 정보 수집과 분석 작업을 수작업으로 진행한 걸로 유명하죠. 그렇게 육 년간 지속된 연구 끝에 비로소 천구백삼십육 년 지표가 탄생했고 그 지표는 바로 일목균형표. 일본 국민들에게 매수 매도 타점을 자세히 알려줄 정도로 당시에 주식 투자를 하는 일본인이라면 필수적으로 참고하는 주식의 답안지였으며 이때 당시 일본 전국민의 평균 수익률이 높아졌다고 하죠. 그 또한 일목균형표를 활용하여 천구백칠십 년에 이룬 자산은 약 일억에, 지금 가치로 따지면 약 천억 정도의 부를 이루었죠. 하지만 일목균형표는 큰 봉에서 진가를 발휘하는 지표이기에 단타 매매 위주로 하는 저에게는 맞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짧은 봉에서도 단타를 할 수 있게 직접 커스텀한 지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몸통 돌파 나온 이 구름대를 위아래 기준으로 잡습니다. 이 전략은 되돌림 구간에서 안정적으로 확실한 타점을 잡는 전략입니다. 돌파 이후 구름대 안으로 다시 들어오고 잡아두었던 기준선을 지지받고 다시 반등합니다. retest까지 확인했으니 여기서 롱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손절 라인은 아래 기준선으로 잡아주고 손익비는 일 대 삼 이상으로 가져갑니다. 자, 이렇게 retest까지 확인하고 안정적으로 타점을 잡으면 큰 상승 전부 수익 실현할 수 있습니다. 목표가 도달했고 이 점 일오 퍼센트 상승 구간 오십 배 레버리지 기준 백칠 퍼센트 수익 마무리합니다.